금쪽같은 내새끼에서 오염 강박증에 시달리는 금쪽이의 사연을 전한다. 19일 방송하는 채널A 요즘 육아 금쪽같은 내 새끼에서는 3년째 엄마에게 비명을 지르는 딸의 사연이 공개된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엄마는 등교를 준비하는 금쪽이에게 오늘도 예쁘게 입었네? 라며 다정한 아침 인사를 건넸다. 그러나 금쪽이는 예민한 반응으로 일관했다. 그때 엄마가 방에 들어와 금쪽이 가방에 손을 올리자 금쪽이는 펄쩍 뛰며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한참을 오열하던 금쪽이는 엄마가 일어서자 잠깐만, 엄마, 멈춰봐 라며 엄마를 피해 다급히 구석으로 몸을 숨겼다. 결국 엄마는 익숙한 듯 자리를 뜨며 착잡한 표정을 숨기지 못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출연진도 당황스럽기는 마찬가지. 더 충격적인 건 제작진 카메라에 녹음된 금쪽이와 친구의 대화 내용이었다. 금쪽이는 엄마가 방에 들어오는 것도 나를 만지는 것도 싫다라며 친구에게 하소연했다. 결국 엄마가 만지면 더러워지는 것 같아라고 속마음을 드러냈다. 출연진들은 엄마만 거부하는 금쪽이 모습에 탄식했다. 오은영은 금쪽이에게 오염 강박이 있는 것은 확실해 보인다라며 그러나 모든 문제 행동을 단순히 강박으로 해석하기보다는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분석해야 한다라고 설명했다. 또한 엄마의 태도를 지적하는 아빠에게 오은영은 모두가 바라는 형태의 엄마 모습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를 끼친다고 보지는 않는다라며 모든 잘못이 엄마에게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불편하다라고 말했다. 이어 금쪽이가 엄마를 싫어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라며 아이에게 가족 모두가 하나임을 깨우쳐줘야 할 때라고 조언했다. 과연 오은영이 찾아낸 금쪽이 가족의 진짜 문제는 무엇일지 19일 금 저녁 8시 채널A에서 확인할 수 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